안녕하세요, 알고 채널입니다. 2025년 상반기 이케아 거실 스타일을 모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화이트톤의 거실에 붉은 쿠션과 털 방석을 이용하여 따뜻한 겨울 거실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쇼파 뒤에 작은 책상을 마련하여 공간을 분리하여 작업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꾸며 놓았습니다. 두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노란색의 쇼파에 붉은 의자와 붉은 쿠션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한쪽에 트리 장식을 하여 따뜻한 연말 겨울 분위기를 연출한 아이를 위한 거실 스타일입니다. 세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붉은 소파와 붉은 커튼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한쪽에 작은 서재 공간을 두어 업무를 볼 수 있는 실용적인 거실 스타일입니다. 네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짙은 가구와 푸른색의 소파와 벽지색으로 차분하고 따뜻한 거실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한쪽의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다섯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화이트 오크 가구로 따뜻하고 차분한 분위기의 거실입니다. 작은 공간을 분리하여 취미 공간과 차를 마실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여섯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핑크색 벽지에 화이트색 가구로 꾸민 따뜻한 분위기의 거실 스타일입니다. 암체어를 두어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작은 소품을 이용하여 실용적인 거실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일곱 번째는 아이들을 위한 거실 스타일입니다. 거실과 서재 공간을 나누어 서재 공간에는 책장과 긴 탁자를 두어 공부방을 연출하고 거실 공간에는 소파와 여러 소품으로 따뜻한 공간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베란다 공간입니다. 여덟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오크 가구의 주황색 소파로 따뜻한 거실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푸른색의 커튼으로 포인트를 주어 산뜻하고 아늑한 거실 공간입니다.
아홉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녹색의 포인트 벽을 이용한 작은 거실입니다. 작은 공간에 포인트 벽지에 어울리게 노란과 흰색의 작은 가구를 배치하고 포인트로 주황색 소파와 붉은 소품으로 따뜻한 분위기의 거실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검정톤의 가구로 꾸민 차분한 거실 스타일입니다. 붉은색 포인트 벽지와 붉은 소파로 따뜻한 분위기의 거실 공간입니다. 공간을 분리하여 작은 서재 공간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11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취미를 위한 거실 스타일입니다. 어두운 톤의 벽지와 가구로 분위기를 차분하게 연출하고 흰색 쿠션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12번째 거실 스타일입니다. 화이트톤의 거실에 초록 소파가 시원해 보입니다. 여기에 검정과 붉은색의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여기까지 2024년 25년 상반기 이케아 거실 스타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